이제 오늘 오 번을 좀 해볼 텐데요. 오 번 유형은 글의 제목 유형이거든요. 우리 모의고사에서는 보통 이십일 번이나 이십이 번에 뭐 제목, 요지추론 이런 걸로 많이 나오죠. 가장 중요한 순서부터 본다라고 하면 제목 추론 같은 경우에는 밑에 선택지를 한번 빠르게 볼 필요가 있어요. 밑에 제목 추론에 보니까 제목이 다 영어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빠른 독해를 한번 해봅시다. 일 번 선택지는 the key, 우리가 보통 비결이라고 하죠. To avoiding impulse purchases. 이 impulse가 충동적인이라는 형용사거든요. 충격적인 구매예요. 구매. 뭔가를 사는 거. 그거를 피하는 거야. Avoiding. 우리 그 지름신이 들렸다라고 하잖아, 그지?
네.
나는 원래 반팔 티를 한 장 사려고 갔는데 스커트가 너무 예뻐. 플레어 스커트 꼭 사야겠어. 그러면 반팔 티 사려고 만 오천 원 받아왔는데 십오만 원 쓰게 되는 거. 네, 충동 구매죠. 이 번에 visibility라고 했는데요. visible은 눈에 보이는 거고 좀 쉽게 생각한다면 보이는 가능성 해서 가시성이라고 해요. visibility라고 하면.
네.
가시성이라고 해놓고 설명해주고 있죠. 마케팅의 비결. 아까 키처럼 얘가 키가 핵심이란 뜻도 있어요. 마케팅의 비결이에요. 뭐에 대한 비결이냐면 높은 판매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유예요. 왜 쇼핑이 exhausting. 우리 exhaust라고 하면은 지치는 거거든요. 장 보는 거, 쇼핑하는 게 지치는 거야. 그 이유가 뭐지? 사 번 같은 경우에는 too many choices. 너무 많은 선택들은 일으킬 수 있어, 스트레스를. 쇼핑하는 동안. 애슬이가 홈플러스나 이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잼을 사려고 갔단 말이야. 근데 잼의 종류가 스물네 가지야. 딸기잼부터 호박잼까지. 환희야, 애슬이는 스트레스 받을까 안 받을까?
맞아요.
받지. 왜? 너무 많아. 근데 민서가 씨유에 갔는데 잼이 한 종류야. 딸기잼. 음, 선택의 여지가 없군. 난 딸기잼. 스트레스 안 받는다고. 이거 실제로 수능에도 나와요.
네.
너무 많은 선택이 소비자로 하여금 스트레스를 받게 한다.
음, 와, 딱 수능이네.
뭐 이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 오 번에 보면 어떻게 가게들은 요게 필수 숙어예요. 이용하다예요. Take advantage of. 어떻게 상점들은 이용합니까? 우리의 weakened가 약해진 Willpower, 의지. 의지 또는 의지력이라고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제목을 추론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은 지금 영어 선택지를 우리가 해석해 봤어요. 그러면 얘를 학교 시험에 응용한다면 학교 시험에서도 영어 선택지가 나왔을 때 빠르게 독해하는 게 필요하겠죠. 근데 이런 경우는 발생할 거예요. 선생님, 저는 모든 단어에 다 모르는데요? 그럼 아는 단어까지는 해석을 해보는 거야. 그 연습을 계속 해야 돼. 그러면 왜 이게 중요하냐면 내가 선택지에서 이러이런 단어들을 조합해서 연결해서 보다 보니 나중에 지문으로 올라왔을 때 어, 아까 내가 읽었던 그 내용이야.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선택지에 나와 있던 단어들 중에 가장 반복이 많이 된다거나 중요한 문장에 포함될 때 우리는 일, 이, 삼, 사, 오에서 딱 얘를 고를 수가 있는 거예요. 오 번이 뭐라고요?
저의 답이에요?
네, 가게들이, 상점들이 우리의 약해진 의지력을 어떻게 이용하는가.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문제를 풀듯이 하는 게 아니라 이 지문을 분석해 볼 거예요. 어떻게 상점들이 소비자들의 또는 우리들의 약해진 의지력을 이용할 것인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 단어로 나오는 이렇게 주어지는 각주 단어라고 하는데 decision fatigue, 얘가 결정이고 fatigue가 피로거든요. 아까 말했던 거야. 선택할 게 너무 많거나 할 때 결정을 못 내리는 그런 거잖아요. 결정장애. 그죠? 샌드위치 먹으러 갔는데 음료수에서부터 결정이 안 되는 요걸 말하는 거예요. 자, 몇 번째 문장의 핵심이 있는지는 처음부터 빠르게 가면서 중요 문장들을 설명해 줄게요. 맨 처음에 보면 In grocery stores, 식료품점에서 candy is placed. 캔디가요, 놓여진대요. 우리 보통 수동태죠. 어디에 놓여지냐면 highly visible place. 굉장히 매우 잘 보이는 장소에. 그럼 민서야, 왜 가게에 가면 사탕 과자는 매우 눈에 잘 보이는 장소에 있을까?
네. 사람들이 많이 사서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사서 놓이는 걸까? 아니면 사람들을 유혹하는 걸까?
유혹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부수적으로 설명이 나오고 있어요. 얘를 우리는 콜론이라고 하거든요. 네. 콜론하고 세미콜론이 있어요. 콜론은 점점, 세미콜론은 점 컴마예요.
얘는 주로 직접적인 설명을 뒤에 추가해 주는 거고요. 얘는 부가적인 부연 설명을 해줘요.
저거 뻘쭘할 때 쓰는 건데.
뻘쭘할 때 쓰죠.
네.
네, 뻘쭘할 때도 쓰긴 써요. 그러면 그 가장 잘 보이는 장소가 어딘데? 계산대죠. 우리 홈플러스 이마트 가면 계산하려고 쓰면 그 옆에 막 사탕, 캔디, 막 음료수 쫙쫙쫙 놓여 있죠? 이게 소비자들을 유혹하는 거 아니에요? 난 이미 내가 살 걸 다 사서 카트 두 개 끌고 갔는데 아, 저기 초콜릿 내가 좋아하는 건데 원래 계획에 없었는데 의지력이 의지력이 약해지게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와.
이런 경험 있어요, 얘들아? 있어요? 한, 환희는 어때요? 별로. 민서는?
네, 저희 당연히 있어요.
그러면 환희는 의지력이 강한 거고 구매에 있어서 정한 것만 딱 사는 거야. 그 다음에 에스리하고 민서는 약한 거고요. 선생님은 진짜 엄청 약해요. 계산대를 그냥 지나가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선생님 딸하고 와이프한테 맨날 혼나거든. 아빠 또 집어? 그러면 야, 이건 must item이야 이러면서. 그럼 여기서 먼저 하나 나왔네. 소비자들을 유혹하는 사탕, 사탕이나 사탕 과자가 놓여져 있는 거지. 눈에 잘 보이는데. 하지만 but 나왔어요. This isn't only about visibility. 이것이 아니다. 단지 그저 가시성에 대한 것만이 아니다. 그러면 일단 선택지에서 가시성에 대해 있는 것은 답이 될 수 없는 거야. 왜? Visibility, 가시성에 대해서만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잖아. 그럼 선택지 이 번의 가시성은 지워야겠지. 더 중요한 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 뒤에서. 뒤에 보니까 The store, 가게가요. could put, 놓을 수 있대요. 그 사탕을요. 어디에다가요? 출입구 옆에 들어가는데 모두가 볼 수 있도록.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는 가시성에 대한 문제를 말하고자 함이 아니야. 그러면 왜 계산대에 있느냐? The reason, 여기 why부터 묶어줘야 돼요. Why the checkout is preferred. 왜 계산대가 선호되는가? 그 이유는 뭐 때문이다? 하나의 개념 때문이다. 그리고 이 개념은 뭐라고 불리냐면 decision fatigue, 결정 피로라고 하는 것 때문이다. 아까 밑에 각주로 달려 있었죠.
그러면 가시성이 아니라 결정 피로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하나의 맥락이 될 수가 있어요. 네, 하나가 나온 거예요. 힌트가. 그러면 이 뒤에는 결정 피로에 대한 설명이 따라오겠죠. Basically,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willpower. 자, 첫 번째 힌트 단어. 이게 바로 우리가 아까 오 번 선택지에서 봤던 의지력이죠. 여러분의 의지력은 뭐와 같냐면 근육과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지력은 it이에요. 여러분의 의지력은 지쳐요. 뭐에 지치냐면 사용하면. 우리가 tired with use 하면 우리의 의지력은 사용함에 따라서 지치게 되죠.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요? When you have to resist. 이게 저항하다라는 뜻이잖아요. Resist가. 저항해야만 합니다. 많은 유혹들, temptation. 우리 민서가 이기지 못하는 것들. 민서 유혹에 약하잖아요.
네?
게임의, 게임의 유혹, 맛있는 거의 유혹, 티비에서 주로 보는 뭐 넷플릭스?
아, 네, 네, 네.
넷플릭스 주로 봐요? 어떤 거요 요즘에? 뜨는 거?
저 요즘에 안 보고 옛날에, 어, 좀 영화들 같은 거?
선생님이 왕좌의 게임 보다가 와이프, 어, 환희도 봤니?
네?
본 적 있어요?
전 지금 미쳐 보고 있어요.
아, 그래? 왕좌의 게임 완전 재밌어서 한 일곱 번 봤거든요?
네?
근데 그거보다 더한 게 뭔지 알아, 얘들아? 스타워즈. 그것도, 그것도 봤어요? 선생님이 시리즈 일곱 번인가 되잖아요. 그거를 네 번 연속 봤거든요?
맞아요. 시리즈는,
선생님이 스타워즈 촬영하는 그 스튜디오까지 가서 볼 정도로 되게 광팬이었어요. 미국에 있을 때.
음,
너무 많은 유혹들이 있는 거야. 근데 이 유혹들에 저항해야만 할 때 여러분의 의지력은, 자, 두 번째 또 your willpower가 여기로 반복됐죠. 본문에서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디에? 제목에. 그러니까 반복되는 키워드는 반드시 제목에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거야. 이게 핵심이야, 핵심. 반복되는 키워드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 정도 나오잖아? 그러면 얘는 must be in the title. 제목 안에 있어야 돼. 여러분의 의지력은 됩니다. 피로한, fatigue.
네. 학습 계획 세우다가 지치는 친구들 많잖아요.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게 막 잘 세웠는데 그거 머리 썼다고 지쳐가지고 아, 커피 한 잔 하고 해야지.
어, 저 그래요.
근데 커피 마셨더니 잠이 와.
어, 나다, 나.
커피 마셨더니 잠이 와. 잠이 안 와야 되는데.
아, <laughs> 그거 인정이에요.
네. <laughs> 어, 내가 네 윈터엔드 때 공부하는 걸 봐가지고
아, 자, 저 뭐예요?
너 공부하다가 한번 집중력 흐트러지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눈만 뜨고 있잖아.
저 눈만 뜨기도 하는데 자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아니, 제 옆에 그 최경원 있잖아요.
걔가 문제야.
아니, 걔가 옆에서 자꾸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막 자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거 보고 저도 아, 자도 되나?
그래도 그런 거 있어.
조금.
최경원이가 그 롤 얘기를 할 때 눈이 동그래지면서 민, 저 민서랑 롤 얘기해서 신났다고.
아, 맞아요. 네? 아, 저, 저요?
공통점이잖아. 그때 일요일 날.
아, 진짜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러면 제목이 거의 구십 퍼센트 나온 거야, 얘들아. 그럼 이 뒤에는 뭐겠어요? 여러분, 여기 if 보이죠? 지문에서 if는 예시야, 예시. 만약 네가 초콜릿 바를 봤어. 이거 예시란 말이야. 실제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는 예시 부분을 안 읽어도 우리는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어. 왜? 그 전문장에서 유혹에 저항하려고 하니까 willpower, 의지력이 피로해진대. 의지력이 피로해진다는 게 뭐야? 아까 오 번 선택지에 weakened란 단어 있지. 의지력이 약해진 거란 말이야. 앞에서는 여기까지 읽으면 제목의 구십 퍼센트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뒷부분의 중요한 부분을 찾아보잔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첫 번째 예시죠. 만약 여러분들이 초콜릿 바를 봤어요. 처음 들어갔어요. 가게에. 그럴 때 it would be easy. 쉬울 거다. 가주어 진주어. To walk past it. 그냥 그거 초콜릿 바, it이 초콜릿 바거든요. 초콜릿 바를 지나가는 거야. 그러나 but 나왔어요. 뭐 할 때쯤?
어, 선생님, past가 과거. 엥? 아, 지나가다, 네.
Walk past가 지나다는 의미가 있어요. 네네네.
아, 네.
네. 걸어서 지나가는 거야. 쉬워요. 근데 언제쯤? You finish shopping. 자, 장보기를 마쳤어. 그리고는 get to the checkout. 계산대로 갔을 때쯤 우리의 마음이 is tired of. 뭐 하는데 지친 거야? 결정을 내리는 것에 지친 거죠. 여러분, be tired of가 언제 나오냐면 여기 뒤에 동명사나 명사 나오면 주어는 동명사 하는 거에 지치다야. 왜 남자친구가 약속 시간도 안 지키고 계속 내 말도 안 듣고 피씨방에 가고 맨날 전화기 꺼놓고 그러면 아, 같이 가.
같이 가겠다.
I am sick and tired of your blah blah blah. 남친아, 나는 너의 이런 점들에 진짜 지쳐 죽겠어. 이런 말이거든요. Sick and tired of 하면 굉장히 심한 말이야. 헤어지기 바로 직전에 하는 말이야, 얘들아. 아직, 아직 없으니까 괜찮아.
어떤 거예요? 그러면 약간 네,
sick은 아프다잖아. 그럼 네가 그렇게 시간 약속 어기고 공부도 안 하고 내 생일 선물도 안 사주고 그래서 난 너랑 헤어질 생각이야.
네.
그런 의미예요.
어, 진짜요?
의역하자면 I'm sick and tired of something 하면 굉장히 심한 표현이라고.
어, 어떡해.
얘는 그냥 normal한 표현.
써놔야겠다.
뭘 써놔, 씨. 자, 여러분의 마음이 계산대쯤에 갈 때쯤에는 완전히 지쳐 있어. 구매하느라고. What you should and shouldn't buy. 사, 여러분이 사야 할 것, 그리고 여러분이 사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예, 이때 what은 관계 대명사예요. 그죠? 또는 의문사로도 쓸 수 있어요. 두 가지로 해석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이때 what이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요? 관계대명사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고 의문사는 무엇이라고 하면 되지. 여러분이 무엇을 사야 할지, 여러분이 무엇을 사지 말아야 할지 라고 해석해도 되고 여러분이 사야 할 것과 사지 말아야 할 것, 이럴 때는 둘 다 돼요. 왜? 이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절 what 또는 의문사절 what이 둘 다 올 수 있어요. 이거는 고등학교 이, 삼 학년 어법이니까 둘 다 올 수 있습니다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여기 이제 요 표현 나왔네. Be more likely to. 민서야, 무슨 뜻이에요? Be likely to인데. 동사가 나왔어. 일 번 동사 할 것 같다. 이 번 동사 안 할 것 같다.
뭐 할 것 같다.
그래. 이제 여러분은 집어들 것 같아. 더. 그 이거 지시 형용사예요. 그라고 해석하면 돼. 작은 초콜릿 바를 충동적으로 on impulse 하면은 왜 집어든다고 얘들아?
유혹.
의지력이 약해졌다니까? 왜 의지력이 약해졌지, 환희야? 의지력이 약해진 이유.
너무 많이 써서.
일 번? 예, 쇼핑하느라고 너무 많이 쓴 거야, 그 의지를. 그러니까 이제 계산대에 와서 나갈 때쯤 되면 나의 구매 의지력이 약해져 있지. 그래서 나도 모르게 집는 거야. 나, 내가 그래. 항상 고백한단 말이야. 집에 와서 필요한 물품들 옆에 초콜릿바 열두 개 막 이런 거. 어, 원튼 원치 않든. 제일 유혹되는 게 뭔지 알아? 시원한 콜라와 소세지.
그래서 씨유가 생각해봐. 씨유.
네.
씨유에 가면 계산대 옆에 천하장사 소세지. 아, 집어야 돼, 말아야 돼? 가게가 아니라 씨유만 생각해도 그렇잖아? 이거는 뭐다? 반복되는 키워드가 제목에 들어가야 하면서 우리의 의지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야. 그러면 오 번 선택지에 how, 어떻게, stores, 가게들이 take advantage of, 이용하는가, 우리의 약해진 weakened willpower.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는 입구가 아니라 마지막 계산대에다가 몰아넣는 거야.
네.
여러분들이 이거 흔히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어디에 주로 나오냐면 마케팅 전략이라고 하는 원서에 주로 보이는 글이고요.
음.
물품 또는 상품의 배치, 배열. 여기서 되게 많이 나오는 수능 지문에도 있어요.
그럼 여기 이런 단어들 있잖아요.
네.
뭐 impulse나 purchase 이런 거 다 알아두는 게 좋잖아요.
네. 당연하죠. 기본적으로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지금 암기하면 좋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한번 질문해 보세요. 요 지문에 대해서, 오 번 지문에 대해서.
음.